장백폭포에서 소천지로, 장백폭포에서의 감동을 뒤로하고 우리는 셔틀버스를 타고 다시 백두의 고지로 향한다. 목적지는 소천지 소원 백두산 천지에서 흘러온 물줄기가 잠시 숨을 고르는 그 고요한 호수다.
您 的配合，祝您 旅途愉快。
그러나 이 여정은 단순한 경유지가 아니었다.
尊敬 的游客朋友们，
이곳은 또 다른 경계이자 기억과 신성의 입구였다. 비래석, 하늘에서 날아온 바위, 입구에 우뚝 선 바위, 이름하여 비래석 석 연설에 따르면 하늘에서 날아와 이 자리에 박혔다는 이 바위는 백두산의 신령한 기운이 시작되는 문으로 여겨진다. 무언의 존재 앞에서 우리는 걸음보다 먼저 마음을 들이고 들어선다. 은환호 혹은 소천지. 소천지는 흔히 백두산 천지의 축소판이라 알려져 있지만 예전에는 은환호, 은빛 고리의 호수라 불렸다. 호수 둘레는 약 오백 미터이다. 소천지 형성은 천지에서 흘러온 물이 지하에서 솟아 생성된 기생 화산호화구이다. 지질학적으로 보면 장백폭포의 강렬함과 지하삼림의 생태성 사이를 연결하는 물리적 상징적 완충지대다. 이 호수는 단지 작고 조용하다는 이유만으로 소천지라 불리기엔 아쉽다. 오히려 백두산 전체 여정에서 가장 내밀하고 침묵하는 자리로 느껴진다.
不要吸烟。
낙왕묘와 침묵하는 수호자.
游玩过程中，
소천지 북쪽 언덕을 오르면 조용한 사당, 낙왕묘 왕가 나타난다. 붉은 천과 노란 띠를 두른 세 기의 석상. 가운데 조각상은 음양 문양을 새긴 석저에 단정히 앉아있다.
君坚持，勿因 好奇 而越界，以免迷失于险 境，让美好旅程 蒙尘。
이는 이름 없이 사라진 왕을 기리는 것인지 백두의 산령을 모시는 자리인지는 명확하지 않다. 다만 그 분위기는 경건하다.
愿您在。
사당 옆 검은 조형물은 인물도 동물도 아닌 비인격적 상상이다. 마치 자연 그 자체가 빚어낸 수호의 형상처럼 보인다. 그 순간 일행 중 한 분이 조용히 말씀하셨다. 이십 년 전 이 자리에서 어떤 도인이 가부좌를 틀고 앉아 있었어요. 아무 말도 없이 마치 이 호수를 지키는 사람처럼요. 그 기억은 설명보다 강했다. 이 공간이 단지 호수나 풍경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감응되고 믿음으로 이어진 장소라는 증언 같았다.
어우, 이 상태가 아주 살리겠네.
네.
숲길, 물소리, 그리고 혼자의 여백. 이제 소천지에서 녹연단 입구까지 이어지는 데크 숲길. 길이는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일방통행만 허용되는 보호구간이다. 중국 안내원의 통제 아래 모든 인원이 출입 전후로 체크되고 역방향 진입은 금지된다. 이는 유네스코 보호 기준에 따른 조치로 제주 한라산 검은오름 예약 탐방제를 떠올리게 한다.
걔네 홈페이지에 런던 영국 유일의 캠퍼스 university라고.
나는 일행보다 앞서 걸었고 숲과 물소리, 야생화들과 대화를 나누듯 걸었다. 혼자 걷는다는 것은 이 시간에 있는 나에게 몰입하는 일이었고 그 이십여 분의 호젓한 나와의 만남은 여행의 일부가 되었다.
생각해보면 강남에 전세를 이자에 따지면 무조건 우리가 아, 강남을
길은 좁고 깊은 암반 협곡을 따라 흘러내리는 백두산 물줄기를 따라 이어진다. 서너 곳의 조망대에서 내려다본 그 물길은 마치 지구 속 깊은 곳에서 솟아난 듯 광활한 백두의 심장을 떠올리게 했다. 나는 일행보다 앞서 걸었고 숲과 물소리, 야생화들과 대화를 나누듯 걸었다. 혼자 걷는다는 것은 이 시간에 있는 나에게 몰입하는 일이었고 그 이십여 분의 호젓한 나와의 만남은 여행의 일부가 되었다. 이 여정의 이름 소천지는 작고 고요하지만 백두산에서 가장 신령한 기운이 모인 자리다. 비래석에서 시작된 자연의 서사, 낙왕묘의 무명의 침묵, 수호자의 무표정한 얼굴, 그리고 고인을 기억하는 사람의 마음까지 모두가 이곳에 스며들어 있다. 물줄기는 여기서 한 번 숨을 고르고 곧 지하삼림으로 이어진다. 그리고 우리예요. 여정도 그렇게 백두에서 한라로 향하는 이야기 한 줄을 더하게 된다.